No.
도아야 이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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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불.
이불.
잘 자요 했어?
잘 자요.
아,
어.
이불, 우와. 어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아, 아기.
도아 사랑해 해봐 사랑해.
아기. 오.
수고? 손수건?
그러면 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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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도아야, 도아, 다람쥐 어딨어?
네. 다음.
다람쥐?
우와.
도아야, 파랑새.
파랑새. 난 보이도 안 한대.
파랑새.
파랑새. 파랑새.
뭐였더라?
아, 뭐였더라?
오. 우와.
어, 어.
우와.
우와, 콧물 닦여. 다시 콧물 닦자.
더 가위 가위 가위.
따라한다, 따라한다.
우와. 넌 아침께 쳐다보냐?
졌어.